아이고, 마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인사드리시죠. 자, 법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갑니다. 달려라 입법카의 저는 황현이고요.
네, 마경민 변호사입니다.
네, 마경민 변호사님. 요즘에 뉴스 혹시 많이 보세요?
보죠.
예, 아이들에 대한 이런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좀 쏟아지고 있잖아요.
뉴스를 잘 안 듣다가도 아이들 관련된 얘기가 나오면 귀에 쏙쏙 들어와요.
그 이제 엄마가 됐다라는 거죠.
네, 뭐라고 <laughs> 막 이러면서.
예. <laughs> 맞아요. 이쁜 아이들, 우리 아이들 다 너무나 소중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소중한 아이들을 키우면서 항상 쓰는 이 제품 혹시 아시나요? 예.
저는 이걸 쓰진 않았는데 이거랑 굉장히 유사한 걸 썼어요.
네네네.
많은 엄마들이 이런 형태의 욕조를 많이 쓰시죠.
그러니까요. 네. 자, 어쨌든 이 욕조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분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좀 오늘 패널 변호사님 모셔보고 예, 자세하게 좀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죠.
네.
반갑습니다.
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변호사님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네.
저는 이승익 변호사라고 합니다.
요즘 변호사분들이 다양한 방면에서도 방송 출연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근데 우리 변호사님께서 방송 첫 출연이시랍니다.
아, 네.
예. 아니, 방송 첫 출연으로서 소감과 약간 그런 하실 말씀 있으실 것 같은데 소감 말씀해 주시죠. 예.
첫 번째는
네.
이렇게 제가 평소에 뵙고 싶었던 우리 <laughs> 개그맨님을 직접 뵈서 저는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laughs> 아, 예, 예.
아, <laughs> 네.
형식적인 인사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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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그리고 사실 오늘 첫 방송 출연이라 좀 긴장도 되고 떨리기도 했는데 잘 해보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오늘 좀 기대하겠습니다.
네.
원래, 예, 예.
네, 잘하실 것 같아요. 네.
아시죠? 마 변호사님. 첫 방송에서 사고 많이 치는 거.
저 난리, <laughs> 아우, 다시 찍고 싶네요.
예. 아, 아이고, 뭐, 이것도 마 변호사님한테 한 말은 아니었는데, 이게 도둑이 재발전인다고 말이죠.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우리가 입법하러 들어가서 오늘 이 욕조에 대해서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죠.
네, 알겠습니다.
예, 들어가시죠. 예, 가보시죠.
네.
환경 호르몬이 들어있는 중국산 연필과 장난감이
아동복에서 납, 카드뮴 같은 중금속과
환경 호르몬을 비롯해 기준치를 넘는 유해 물질이 검출됐습니다.
다이소에서 판매한 플라스틱 아기 욕조에서 유해 물질이 기준치의 600배 넘게 검출됐습니다.
저희는 그냥 저희의 알 권리 그리고 우리 아이의 건강을 위협받고 무시를 당한 거죠.
이 애기 욕조 사건 생각보다 굉장히 좀 심각한 것 같고 실제로 피해를 겪으신 일이라면서요.
네.
저한테는 생후 10개월 된 아들이 있습니다.
아, 지금 현재 10개월 된 아들이 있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이 사건 아기 욕조를 5개월 정도 사용했었는데요.
네네.
당시에 아기한테 피부 발진이 있었을 때는 원래 신생아한테는 원인 모를 피부 발진도 있을 수 있다고 해서요.
네, 그런 일들이 많으니까요.
그렇죠. 예, 예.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겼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터지고 나서는 당시 우리 아기한테 발생했던 피부 발진이 이 제품 때문이었던 건 아닌가 하는 의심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네요. 아니, 왜냐면 저도 이제 저희 아이가 29개월 됐거든요. 저랑 비슷한 모형의 욕조들이 엄청 많아요.
맞아요.
브랜드별로도 굉장히 많고. 저도 당연히 이제 저런 모양의 그 욕조를 집에서 이제 방에서 아이를 씻겨야 되니까 생각해보면 볼 쪽에 약간 습진 비슷하게 올라왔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이건 당연히 아이가 갖고 있는 아이니까 피부에 이런 게 좀 생길 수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환경 호르몬이랑 연관이 되어서 생각을 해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이 아기 욕조로 인해서 피해본 분들이 얼마나 계시는 거예요?
일단은 제조업체 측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1년간 한 9만 개 정도가 판매됐다고 합니다.
네네. 네.
집단 소송에 참여해주신 분은 약 3,000명 정도에 이릅니다.
3,000분이 소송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이런 일은 아예 애초에 안 벌어져야 되는데 계속해서 벌어진다는 게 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문제에 대해서 제가 또 화면으로 좀 준비를 해봤거든요. 예, 화면을 보고 나서 다시 한번 좀 이야기를 나눠보시죠.
저 욕조가 국민 욕조다라고 하면서 엄청 유명세를 타고 있었어요. 그 당시에. KC 인증도 됐겠다, 믿고 쓸 수 있겠다 싶어서 구매를 하게 된 거죠.
저 모양의 욕조가 굉장히 많아요. 예. 근데 가격도 저렴하고요.
동전 습진처럼 동그랗게 습진같이 이렇게 계속 올라오고 알러지 반응 있는 것처럼 빨갛빨갛하게 막 올라오더라고요. 막 이렇게 안쪽에 지루성 피부염처럼 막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왜냐면 저 때문에 그런 줄 알고 물도 끓여서 식히고 끓여서 식혀가지고 애기 씻기고 정수 필터 사서 이제 그것도 몇 개씩 막 계속 회사 바꿔가면서 쓰고.
저희 애도 볼에 저런 게 올라왔어요. 볼에, 왼쪽 볼에. 아직도 기억납니다.
사실 그게 애기만의 문제도 아니었거든요. 제가 헤어 디자이너인데 스텝 생활을 하면서도 단 한 번도 손이 튼 적이 없었어요. 독한 약을 맨손으로 만져도 탈색약을 맨손으로 만져도 화상을 입었지만 그래도 튼 적은 없었는데 아기 씻기고 나서는 손이 엄청 부르트는 거예요.
이런 것이 왜 일어났는지 물어보더라고요. 그 애기 욕조를 사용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충분히 그런 것 때문에도 일어날 수 있고, 특히 어떤 가소제 같은 것을 쓴 플라스틱 제품일 경우에 열이 뜨거워질 때, 열을 가했을 때 더 그런 증상들이 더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충분히 개연성이 있다라고 설명해 줬습니다.
국민 욕조라고까지 불리는 아기 욕조에서 기준치의 600배가 넘는 유해물질이 나와 소비자들이 크게 분노하고 있습니다.
야, 600배면은 진짜.
검출돼서 이제 이슈가 된 것까지는 알겠는데 소에서도 그걸 알고 이슈가 터지기 전에 리뉴얼을 했어요. 마개만. 이 통은 그대로인데, 통 디자인은 그대로인데 고무 마개만 회색에서 하얀색, 그러니까 다른 원료로 리뉴얼을 해서 나왔거든요. 물빠짐 욕조 자체에 문제가 있다는 거를 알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인지를 하고 있으니까 리뉴얼을 해서 새로 다시 재출시를 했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저희는 이게 12월에 이슈가 터지기 직전까지도 몰랐다는 거예요. 저희는 그냥 저희의 알 권리 그리고 우리 아이의 건강을 위협받고 무시를 당한 거죠. 환경 호르몬 걱정 없이 우리 아이들을 건강한 대한민국에서 키우고 싶습니다.
아, 저 아기가 지금 산소호흡기까지 끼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좀, 마음이 짠하네요.
국민 아기 욕조라는 말이 너무 불편하게 느껴지네요.
원래 국민이라는 말은 국민 가수, 국민 개그맨, 뭐 국민 MC.
어느 정도 검증되고 만인의 인기를 끌고 이런 것들인데.
예. 그러니까 대중적으로 얼마나 모범이 되는 분들에게 그런 이름을 붙여줬습니까? 근데 이 국민 욕조라는 이름을 잘못 붙여준 것 같네요, 이거는. 근데 우리가 이걸 원인을 정확히 알아야 이 내용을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욕조를 한번 저희가 좀 직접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
네.
이건가요? 예, 예. 아, 이 욕조군요.
이 장갑을 끼고 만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장갑을 끼고 만지시죠. 예, 예. 야, 이 상황도 좀 열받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 아기가 쓰는 물건을 우리가
애가 여기서 목욕을 해야 되는데 이걸 지금 우리가 장갑을 끼고 이걸 만져야 된다는 야, 이게 참, 아, 진짜 세상 열받는 일이 너무 많아요. 이런 거 보면.
다른 아기 욕조에 비해 일단은 이 머리 받침대가 낮은 편이고요. 그리고 이런 미끄럼 방지 스펀지가 있어서 목을 잘 가누지 못하는 신생아 시절부터 사용하기 편리하다는 점에서 입소문이 많이 났습니다.
네. 아기가 앉을 수 있는 의자도 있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기도 고정할 수 있는 곳도 있고.
게다가 여기 이제 바닥에 배수 마개가 있습니다.
네네네.
목욕을 시킨 후에 물을 빼내기 쉽도록 만들어진 건데요. 이 점에서도 매우 편리하다고 입소문이 났습니다.
이 보니까 국민 육아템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는 가지고 있어요.
잘 만들었어요. 예, 예, 제품 자체는.
네, 근데 이게 어떻게 하다가 국민 악마템이 되었는지 이거를 이유를 정확히 알아볼 수밖에 없겠는데요.
그 말이 정답이네요. 국민 악마템이 됐네요.
네, 맞아. 악마템이에요, 이거는.
예, 예, 예.
이 도대체 어떤 문제가 있었길래 그렇게 된 건가요?
예, 이 사건 아기 욕조는 그 아까 환경 호르몬의 일종인 프탈레이트계 가소제가 안전 기준치의 612.5배나 초과 검출됐습니다. 이 프탈레이트계 가소제는 간과 신장에 손상을 일으키고 많은 소비자분들이 피부 질환을 호소했던 건 맞지만 그 이외에도 간과 신장 수치에 이상이 있다고 해서 진단서를 보내주신 피해 부모님들도 많았습니다.
네. 저희가 이 마개로 여러 가지 지금 실험을 했다는 분이 또 전화 연결을 또 준비를 했거든요.
네.
저희가 그분과 일단 한번 뭐 전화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입법카 진행을 맡은 개그맨 황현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마경민 변호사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아유, 바쁘신데 이렇게 전화 인터뷰 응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고요.
네네.
이게 아기 욕조 플라스틱 마개가 얼마나 위험한지 직접 실험을 해보셨다고 들었어요. 어떤 실험을 해보신 건가요?
저는 이제 끓인 물이랑 식힌 물을 섞어서 아기를 사용했다고 했잖아요.
네네네.
네, 그래서 저는 이틀 동안 6차례를 손을 같은 방식으로 손을 담갔어요.
손을 담가보셨어요. 예, 예.
이제 1차 때는 15분 뒤에 간지럽고 따갑고, 3차 때는 새끼손가락 주변에 부풀어지고 상처가 이제 붉어지기 시작하고, 5차 때는 손톱 사이가 화끈거리고
예, 예, 예. 네. 네.
손가락 끝부터 어깨까지 힘이 들어가지 않고, 이제 6차는 시작하자마자 통증을 유발해서 병원 가서 진단서를 받았는데, 네.
아이고, 예, 예, 예.
6일 뒤에 이제 아기 몸과 같은 피부 증상이 나오더라고요.
어른 손에도, 그러니까 아이 피부는 훨씬 더 약하고 면역력이 약할 텐데 어른 손에도 그런 증상이 느껴졌다는 거는 이건 뭐 명백한 일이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니까 확 좀 와닿는 것 같은데, 예, 예.
근데 저도 이 어머니 말씀을 들으니까 이 심각성을 다시 한번 좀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아, 오늘 좀 이런 일로 좀 정신없고 많이 속상하실 텐데 시간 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고요.
네, 네.
저희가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좀 힘을 좀 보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게 어린이 제품은 특별히 좀 신경을 써야 되는데, 근데 저는 그런 생각 하거든요. 쓰면서도 약간 걱정은 조금씩 가요.
뜯었을 때 냄새 뭐 이런 것들, 이거 정말 써도 되는 건가?
예, 예. 맞아요.
이런 걱정이 될 때 많아요.
맞아요. 저희 애는 또 그 동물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 동물 장난감 그 뭐 사자랑 똑같이 만들어져 있고 공룡이랑 똑같이 만들어져 있고 그런 거 보면은 그 무슨 향 같은 게 나요. 아무래도 플라스틱 제품이다 보니까 그 특유의 그 장난감의 향인데 이게 씻어도 없어질까라는 생각도 하는데 이런 제품들이 계속해서 좀 나오고 있는데 아예 이런 제품이 나오지 않게끔.
맞아요.
예, 예.
사용할 수 없는 소재를 뭐 제한해 둔다거나.
그렇죠. 발을 못 붙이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왜냐면 애들이 쓰는 거잖아요.
네. 저희 입법카 제작진이 지금 인터뷰 요청을 했었어요.
네네. 아, 그 직접 연락을 했군요.
근데
예, 예.
인터뷰에는 응해주시지 않았는데 그냥 서면으로 입장은 밝혀주셨거든요.
네네. 아, 서면으로, 예, 예.
네.
원료가 변경된 제품이 유통이 됐다, 우리 몰래. 예, 우리도 모르고. 어쨌든 그 점에 대해서는, 좀 깊은 책임을 느끼고 있고, 재발하지 않도록 제품에 대한 안전관리를 철저히 하겠다. 그쵸? 뭐, 예측한 대로입니다.
네.
<laughs> 사실 이런 걸로 서면이나 인터뷰로 요청하면은, 몰랐다가 1번이고, 앞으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재발 방지를 하겠다가 2번이잖아요. 거의 이 매뉴얼이.
전형적인 그런.
전형적인 방법이에요. 예.
달려라 입법카라고 하는 프로그램 제작가인데요. 저희가 혹시 인터뷰를 드릴 수 있을지 궁금해가지고 연락을 좀 드렸거든요.
지금 뭐 경찰 조사가 아직 끝난 사건도 아니고 재판이나 뭐 공정위 조사나 이런 것도 진행 중이기 때문에 따로 답변 드리기가 좀 곤란하다고.
변호사님, 이 아기 욕조 말고도요, 이 어린이 용품 관련해서 유해물질 나왔던 사례가 꽤 있죠?
네. 네. 예, 최근 이제 국내에서도 붕소의 허용 기준치를 3배 초과한 슬라임 제품, 저희 그 액체 괴물 제품이라고
애기들 너무
네, 예, 막 만지는 거, 예.
하죠.
좋아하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거 막 만들잖아요, 슬라임도. 예, 예, 예.
거기에 이제 붕소의 허용 기준 한도 3배 초과가 된 걸로 나왔고요.
아, 이게 생각보다 좀 굉장히 좀 많은 제품에 각자 다른 이 화학 약품들이 복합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걸 제가 오늘 처음 알았네요.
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무 의심 없이 뭔가 제품을 구매하고 아이에게 쓰게 했다면 그런 모두 안 좋은 것을 다 아이에게 줄 수 있는, 네.
그렇죠. 우리는 알 수가 없으니까요.
그 눈으로 보이지 않으니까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산업통상자원부 국가기술표준원 저희가 서면으로 인터뷰를 좀 해봤는데, 이게 아기 욕조 KC 인증 마크가 분명히 있었던 건데
네, 맞습니다.
네.
KC 인증이 어떻게 나온 건지는 이해가 안 가요, 사실. 이 상황에서. 예.
일단은 이 사건 아기 욕조는 공급자 적합성 확인 제품이었는데요.
네네네.
이 공급자 적합성 확인의 제품이라는 것은 먼저 KC 인증을 한번 받으면 그 이후에 원료를 바꾸든 뭐 재료가 바뀌든 계속해서 KC 인증을 표시해서 물건을 판매할 수 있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원재료를 처음에 이제 마크를 땄을 때 재료와 다른 걸 써도.
그 문제는 이거를 바꿔도 어느 누구도 발견, 소비자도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아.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네요.
아니, 이거 제도에 완전 사각지대 아닙니까, 이거는?
그래서 이런 문제 때문에 이제 국가기술표준원에서는 매년 시중에 나와 있는 물건을 무작위로 선정해서 안정성 조사 검사를 진행하고요.
예, 예. 음. 네네.
문제가 있으면 이제 회수 조치를 시행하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건 아기욕조도 당시 무작위로 선정했던 제품에 포함이 됐고 검사가 진행된 결과 밝혀진 건데요.
음.
아, 그래서 밝혀지게 된 건가요?
예, 만일 그 무작위 선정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더라면은 아직도 많은 분들께서 이 욕조를 사용하고 계셨을 수 있습니다.
음. 네. 야. 제가 옛날에 했던 소비자 고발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황현희 PD 소비 개그 콘서트거든요. 이거 개그 콘서트 같네요. 하나만 걸려 아닙니까? 그때 제가 했던 말 중에 야, 하나만 걸려 이거 있었거든요. 기억나시죠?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소비자 여러분과 함께하는 황현희 PD의 소비자 고발의 황현입니다. 비용이랑 뭐가 달라 이게? 왕비호? 어떻게 된 겁니까? 됐습니다. 오늘 하나만 걸려 하여튼가. 왜? 됐습니다. 아니 이렇게 대충 좀 자판 다 깔아놓고 몇 개만 해가지고 요것만 조사를 해볼게 해가지고 그 안에 안 걸리면은 계속 좀 유지가 되게 돼 있는 거고, 이거 좀 문제가 좀 있긴 있네요. 너무 안일한 거 아닙니까 사실?
이 KC 인증이라는 것 자체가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안전 인증 대상 제품, 안전 확인 대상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이 사건이 문제된 공급자 적합성 확인 인증 제품이
음.
이 아기 욕조가 그거인 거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가장 높은 안전 기준을 적용하고 있는 안전 인증의 경우에는 2년에 한 번씩 재검사를 합니다.
음. 네네.
안전 확인의 경우에는 5년에 한 번 제품 시험 성적 검사서를 갱신해야 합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공급자 적합성 확인입니다.
네네.
이게 특히 면역력이 약한 어린이들의 생식과 성장 이런 거에 영향을 미치는 게 바로 환경호르몬, 이 프탈레이트계 가소제인데요.
음. 그렇죠.
이게 전 세계적으로 이 가소제 함량 기준은 어떻게 되나요?
이 플라스틱 제품, 특히 이게 PVC 제품의 경우에는 가소제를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가소제라는 거는 플라스틱을 원하는 모양대로 만들 수 있게 해주는
네.
어,
약간 유연하게
첨가제인데요.
네네네.
만들어두는.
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이런 프탈레이트계 가소제를 이 총합을 0.1% 이내로 규제하고 있고요.
그렇군요. 음.
각 나라별로 신장과 간의 어떤 위해 잠재적인 기준을 또 정해두고 있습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현재 프탈레이트계 가소제의 경우는 규제, 그러니까 규제죠. 우리나라의 규제 그 벽이 제가 알고 있기로는 다른 나라보다는 오히려 높다.
네. 예.
그러니까 규제를 더 한다. 규제가 더 강화돼 있다라고 저희는 알고 있는데 이게 맞는 얘기입니까?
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어린이 제품법상 만 13세 이하가 사용하는 어린이 제품에 대해서는 프탈레이트계 가소제의 총합이 0.1%가 넘지 않도록 규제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반면에 미국이나 유럽, 일본 등의 경우에는 모든 어린이 제품이 아니라 완구류나 일부 유아용품에 대해서만 프탈레이트계 가소제를 규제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 점에서는 사실 우리나라의 규제가 더 높다고는 할 수 있습니다.
음, 네네.
나아가서 특히 유럽이나 일본 등의 경우에는 어린이 제품 중에 입에 닿지 않는 제품에 대해서는 프탈레이트계 3종에 대해서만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네.
반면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만 13세 이하가 사용하는 모든 어린이 제품에 대해서는 모든 어린이 입에 닿을 수 있다는 가정하에
그렇죠. 예.
저 무조건 입으로 가죠.
예, 맞습니다. 프탈레이트계 가소제를 규제하고 있어서 이 점은 우리나라 규제가 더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 규제에 대한 그 정의 자체나 규제에 대한 내용은 우리나라가 굉장히 좀 잘 만들어져 있다라고 봐야겠어요.
예, 맞습니다.
이런 문제에 대한 심각성을 미리 인식을 좀 하고 있다라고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걸 계속 어떻게 좀 유지를 하고 어떻게 단속을 하느냐가 또 이제 중요한 사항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단속이 좀 생각보단 잘 되고 있지는 않다. 왜냐면 이런 피해자들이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요.
예, 맞습니다.
예, 그 점에 대해서는 좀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화학물질에 의한 피해는 증상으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기능적 변화도 초래를 합니다. 화학물질의 노출량은 최소화시키려는 노력들이 항상 우리 생활 속에서는 필요한 것들인데, 사실은 법적 규제를 하지 않거나 못하는 물질들이 워낙 많은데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데 제품을 만드시는 분들이 이렇게 무책임하게 만든 제품들이 결국은 자기네 가족을 죽이기도 하고 자기네 주변 사람들한테도 큰 피해를 준다는 거에 대한 경각심을 좀 꼭 갖고 우리가 계속해서 고민하고 아마 법에서 어떻게든지 좀 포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고민해 봐야 될 그런 부분입니다.
어린이 용품에 대해서 해외에서는 어떻게 규제를 하고 있나요?
프탈레이트계 가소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 세계적으로 6종을 규제하고 있는데 미국은 최근 4종을 추가로 규제했고요. 유럽은 최근 1종을 추가했습니다. 실제 피해가 발생한 경우 피해를 입은 소비자가 보상받을 수 있는 제도가 필요합니다. 가까운 나라의 일본의 경우를 참고할 수 있는데요. 일본은 안전인증이 부착된 제품에서 이렇게 안전사고가 발생을 하면 민간기구인 일본 완구협회나 일본 제품 안전협회에서 소비자에게 최고 1억 엔까지 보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안전인증 제도에 대한 신뢰성을 높이고 실질적인 소비자 피해 구제를 도모하는 거죠.
인증을 믿었으면은 인증을 해준 곳에서 책임을 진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규제의 그 기준 방안을 적전선으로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단속을 하고 나중에 피해가 발생했을 때 피해 보상을 어떻게 해주느냐, 거기까지 완벽하게 해줘야 선직공격 반열에 들어간다.
예, 맞습니다.
뭐 이렇게도 좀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우리가 너무 기준만 높였구나. 근데 거기에 대한 단속이나 이런 거는 우리가 너무 좀 그냥 바라만 보고 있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게 되네요. 예, 예.
앞으로 이런 아기욕조 사건 같은 게 다시 재발하지 않게 하려면 그 뭐 KC 인증을 줄 때만 뭐 신경을 쓸 게 아니라 사후 관리를 잘 한다거나 아니면은 이거를 뭐 제조 유통하는 업체도 철저하게 관리 감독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도 필요할 것 같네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그러면 우리가 의견을 좀 반영을 해서 제대로 된 그 법안을 만들어가는데 일조를 또 해야겠죠. 예. 자, 이렇게 해서 법안이 잘 완성이 됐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맞습니다.
저희가 이거는 어떤 분에게 좀 전달을 해드릴까요?
네, 저희 달려라 입법카에서 만든 국민아기 욕조 해결 관련 입법안을 민형배 의원님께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제가 어린이 제품 안전특별법 같은 관련된 법규들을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즉 기준을 강화해야 하거나 아니면 검사를 조금 더 강화해야 되거나 이렇게 하는데 필요한 법률들이 뭐뭐 있는지 다 봐서 체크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입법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달려라 입법카에서 이런 문제들을 제기해 주시니까 사실은 저희들처럼 입법 노동자들은 되게 좀 편리해요. 그러니까 이게 사회적으로도 보람이 있고 유용하고 그리고 또 저희들이 입법 활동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그래서 외부 환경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아이들을 보호하는데 안전을 확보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달려라 입법카에 함께해 주신 또 소감 한 말씀 들어봐야겠죠? 예.
이 달려라 입법카의 프로그램의 취지가 법의 사각지대를 발견해서 해결 방안을 모색하고 그리고 이를 입법안을 만들어서 국회의원분께 전달해서 우리 시민들의 어려움을 해결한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사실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에 함께할 수 있어서 사실 너무 영광이었고요. 제가 미력하나마 시민 여러분들의 어려움에 조금이나마 일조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도 매우 보람차게 생각합니다.
아이고, 너무 또 네, 준비해 오신 거죠?
너무 말씀을.
<laughs> 자, 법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갑니다. 달려라 입법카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다음 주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